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매일 강독 시간입니다. 자, 이제 또 지난주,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미천왕 이야기 두 번째로 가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끝났었죠? 우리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심한 일을 시켰다라는 것까지 그거에 이어가지고 그 뒤에 이야기 드립니다. 자, 오늘 익힐 한자가 좀 많습니다. 어, 요 측, 곁측자입니다. 왼측, 좌측, 우측 할 때 그 측자고요. 명자는 울 명자, 울, 운다는 거 crying, crying, 운다는 겁니다. 명량이 울돌목이라 그랬죠? 그 명량할 때 그 명자입니다. 그 다음에 투서할 때 그 투자, 던질 투자. 그 다음에 무슨 감독할 때, 독판할 때 그 독자입니다. 감독할 독자고요. 그 다음에 도독할 때 그 독자죠. 잠시할 때 잠자고, 파는 판매할 때 그 판자, 팔단 뜻이고요. 저는 어디 어디에 이르다, 이를 저자. 기자는 맡긴다는 뜻입니다. 뭐 어디에 기탁, 기한다 그러면 어디에 맡긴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 청은 요청하는 것, 청할 청자고요. 잠은 어, 몰래란 뜻이에요. 몰래. 앞에 있는 잠시 잠자랑 여기 있는 잠길 잠자랑 구분할 수 있겠어요? 잠깐, 요거는 요 날일자가 있죠? 때를 타는 것이고, 요거는 물숫자거든요. 잠긴다는 뜻이에요. 잠긴다니까 몰래, 물속에서 몰래 이런 뜻이 되는 거지. 가만히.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가 측 초택 와명. 그 집 옆에 초택이 있어요. 풀이 있는 연못이 있는데, 와, 개구리 와자죠? 개구리가 명, 울고 있습니다. 고역을 시켰다. 했죠? 심한 일을 시켰다 그랬었죠? 사을불, 사는 시키다, 그죠? 을불한테 시켰습니다. 뭘 시켰습니까? 밤에 던지라고. 뭐를요? 기왓돌을 던지라고. 아, 그 집 옆에 풀 연못에 개구리가 울고 있으니까 밤에 거기다가 돌을 던져가지고 금기성, 그 소리를 금지시키라고 시켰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어. 을불한테 밤에 기왓돌을 던져서 그 소리를 금지시키라고 시켰다. 시켰다를 맨 마지막에 해석하면 되겠죠? 시켰다. 자, 주, 낮에는요. 일, 낮 동안에는, 낮주자, 날일자, 낮 동안에는 독지, 그를 감독했네, 그를 시켰네. 뭐 하라고요? 초채. 이 초채는 뗄나무 초자입니다. 초동할 때 그 초자예요. 뗄나무. 그 다음에 요거는 캘채자고. 그러니까 뗄나무 하라고 시켰다는 얘기죠. 밤에는 돌 던지라 그러고 낮에는 뗄나무 하라고 그러고. 그래서 불허 잠식. 이건 잠깐이라고 했죠? 잠깐도 휴식, 쉴 식자입니다. 휴식할 허를 주지 않았다는, 허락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도 휴식을 허락하지 않았다. 이거 쉴 식자, 쉬다 할 때 식자입니다. 자모정식법 할 때 그 식자입니다.
불승 간고, 간고를 이기지 못하여, 간, 갓난할 때 간자입니다. 어려움입니다. 어려움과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주년은 뭘까요? 일 년이겠죠? 일 주년, 이 주년 할 때 주년이니까 일 년 만에 곧 달아났어요. 음, 그 집에서. 그래도 일 년이나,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일 년이나 일을 했나 봐요. 일 년 만에 달아났습니다. 배터리가 없대요. <laughs> 네, 자, 여동촌인 제모, 동촌 사람인 제모와 with, 동촌 사람인 제모와 판염, 소금을 팔았죠. 일 년 만에 그 집에서 나와가지고 동촌 사람 제모 집에, 제모랑 함께 소금을 팔았답니다. 승주, 배를 타고, 탈승자, 배주자, 배를 타고 저 다다랐습니다. 어디에? 압록에 다다랐죠? 압록강이겠지만 압록강. 배를 타고 압록강에 다다라서 요 장자가 이제 이게 아주 골 때리는 글자입니다. 시제를 나타내는 글자인데, 물론 장군, 제너럴 할 때도 이 글자를 써요. 장군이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장차, 장차. 그러니까 앞으로 가까운 미래를 지칭하는 시제라 그랬습니다. 우리 앞에 문법할 때 배웠던 거거든요. 장차, 어, 염하, 소금을 하는, 내려놓는 거야. 어, 상하차 할 때가 하차입니다. 소금을 내려놓고서 그 다음에 기 강동 사수촌 사람 집에 의탁했다는 거죠. 음, 장차 소금을 내려놓고, 나아가 소금을 내려놓고, 어, 강동 사수촌 사람 집에 의탁하려고 했다. 이해되시죠? 음, 장차 이제 미래를 시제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제 막 의탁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 집에, 그 사수촌 사람 집에 노구가 있었어. 늙은이가 있었는데 늙은이가 청했습니다. 뭐를요? 소금을 청한 겁니다. 이 구자는 늙은이 늙은이인데 보통 할머니 말이에요. 할머니. 음, 할머니를 구라고 합니다. 노파 노구 그러면 이제 늙은 할머니 말하는 것이죠. 그 집에 노구가 있어서 소금을 청하더래요. 소금 좀 줘 그랬나 봐요. 그래서 허지 두어. 요 허자랑 요 허자는 뜻이 다르겠죠. 이거는 허락하다. 요거는 찜, 찜. 그러니까 두 찜, 한 말쯤 그에게 허락했다는 겁니다. 한 말 정도를 줬다는 얘기겠죠. 그 집에 노인네가 있어가지고 소금을 좀 달라 그러길래 한 말 정도를 그에게 허락해 주었다. 그랬더니 재청, 또 청해, 또 달래요. 한 말 정도 또 달라는 거야. 그래서 불려. 이번엔 with가 아니라 이때는 주다입니다. 기브. 이번엔 주지 않았어요. 뭐 그래야지 또 언제까지 줘, 그죠? 한 말 줬으면 됐지 또 달래길래 주지 않았던 겁니다. 그랬더니 그 구가, 그 노인네가 한해, 한은 한스럽다 한이고 애는 요거는 성날애자입니다. 요거는 우리가 보통 우리 민족엔 한이 많다 그럴 때 한이에요. 한스럽고 화가 나서 아주 한이 되고 화가 난 거야. 소금 안 줬다고. 그래서 어, 잠 몰래, 이건 신발 리자입니다. 신발로서 그것을 두었어요. 어디다가? 소금 가운데다가. 그러니까 신발을 소금 가운데 두었다 이런 뜻이에요.
요 신발로서 그것을 했는데 요게 바로 신발이에요. 그러니까 신발로서 신발을 두었다는 뜻이 되는 거지. 이렇게 약간 이제 이중적으로 쓰는 이제 한, 한문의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신발로서 그것을 염중, 소금 가운데 두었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해석됩니까? 좋아요. 여러분의 복습입니다. 기가측 초택에서 와명이라. 사을불로 야투 와석이니 와석하여 금기성이니 주일은 독지 초체하여 불허 잠식이더라. 불승 간고하여 준현 내 거하여 여동촌인 제모 판염했다. 승주 저 압록에 장염하 의, 어, 의, 어, 기 강동 사수촌인 가 기가 노구 청염이라 허지 두어 제청이라 불려였더니 기추 한애하여 잠일이 치지 염중이라. 여기까지입니다. 조금 어려운 한자들이 있었죠? 제가 앞에서 여기서 외우라고 하지 않은 한자들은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음, 굳이 몰라도 괜찮으니까요. 이 정도 한자만 오늘 열 개 정도만 익혀두시고 기타 모르는 한자가 나오는 것들은 그냥 그런 뜻이구나 하고 지나가셔도 괜찮겠어요? 됐죠? 자, 이제 소금을 감췄으니까 그 다음 무슨 일이 있을까? 다음 시간에 궁금하겠지만 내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